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우리 주변에선 종종 크고 작은 화재 사고가 발생하는데 그렇다고 불날까봐 전자제품도 안 쓰고 이글루 같은 데 들어가서 살 순 없잖아. 소방청에서 발표한 대표적인 화재 원인을 살펴보면 먼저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불이 옮겨붙거나 전자레인지 안에 금속을 넣어서 불이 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 의외로 냉장고나 김치냉장고에서도 불이 잘 난다고 해. 냉장고 같은 기기는 온종일 전기가 통해야 하므로 전류의 흐름이 많고 큰 전력을 사용하다 보니 기기 표면에도 전류가 흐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물질에 영향을 끼치면서 불을 내는 거야. 다음으로 멀티탭 사고도 일상 중에 엄청 흔하게 일어나는 일인데, 멀티탭에 먼지가 쌓여서 스파크가 생겨 화재로 이어지기도 하고, 플러그를 느슨하게 꽂았을 때 전력이 통하는 면적이 작아지면서 좁은 면적에서 전류가 흐르다 보니 저항이 커지면서 불이 난다고 해. 그런데 멀티탭 사용은 일상생활에서 필수적이라 안 쓸 수도 없고 걱정되잖아. 그래서 GFI라는 회사에서 자동으로 불을 꺼주는 멀티탭을 만들어냈어. 멀티탭 내부에 있는 마이크로 캡슐이 항시 온도를 감지해서 불이 날 기미가 보이면 알아서 화재를 방지해주는 자동 소화 기능이 있어. 게다가 전력에 과부하가 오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준다고 해. 그리고 색상이나 종류, 길이도 고를 수 있어서 멀티탭계의 혁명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지. 근데 아무리 멀티탭이 편하다지만 이건 좀 아니지 않?